진댕아. 네, 여기는 봉담에 있는 이삭애견훈련소입니다. 여기는 우리 아이 소다가 훈련을 받고 있는 학교예요. 그래서 오늘 면회를 왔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소다 이리 와봐요. 응, 소다 안녕. 일주일 사이에 살이 더 많이 쪘네. 아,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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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로 툭 쳐.
안 돼.
달라붙으면 밀어.
안 돼.
말하지 말고 그냥 밀어. 응. 준비됐어?
응.
이리 앉아. 엎드려. 빵. 옳지. Good.
이거 잘한다.
Good. 소다 주세요.
아이고 주세요.
주세요. 옳지. 주세요. 주세요. 아니야. 빵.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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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빵. 옳지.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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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주세요. 주세요. 빵. 옳지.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옳지.
아이고 잘하네. 소다 잘했다.
<laughs>
어이구 잘했네요.
이런 것도 한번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어떤 거 하실 거냐면은 그냥 앉아 엎드려 하고 간식 주시고, 엎드려도 간식 잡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간식 잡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간식 없는 손으로 해서 소다 있는 척 하는 거예요.
아이고 잘하네.
앉아 엎드려 옳지 하고 이렇게 꺼내서 주시고, 옆으로도 소다 앉아 엎드려 엎드려 옳지 꺼내서 이렇게 주시고, 빵! 옳지 주세요도 시키시고, 주세요.
주세요.
아니야.
<laughs>
소다 앉아 앉아. 강아지가 있어도 나타나잖아요. 다시 보호자님께서 해주시면 돼요. 엎드려 엎드려 옳지. 괜찮아. 소다 앉아
<laughs> 다 모였어, 다 모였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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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옳지. 다시 시켜주시면 돼요. 괜찮아요. 앉아 엎드려 옳지. Good. 아니 앉아 엎드려 옳지. Good. 빵!
응.
옳지. Good.
빵은 밀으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주세요.
빵을 이제 고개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응.
손에 이렇게 간식이 있잖아요.
주세요.
이거를 엎드려 아니야. 엎드려. 응.
가만히 있어.
엎드려. 그렇지, 옳지. 간식을 이 입이 쫓아오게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시면 돼요.
<laughs> 얘들 있어갖고 오늘 정신이 없다.
엎드려. 아니야. 엎드려, 엎드려.
소다.
옳지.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잘
먹기 위해서 이렇게 옆으로 해요. 그러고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는 그럼 지금 어떻게 알고 하는 거예요?
주세요. 제가 알려줬죠.
<laughs> 똑똑하다.
엎드려. 너 엎드려. 아니야. 앉아. 강아지가 있어도 그냥 줄 잡고 계속 보호자한테 집중하게 만들어주세요. 소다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앉아. 소다 이리 와. 앉아. 앉아.
쟤는 지금 이 상황에서 저만큼 집중하는 것도 대박인 거야.
앉아. 옳지.
그럼.
산만한 애가.
엎드려. 엎드려. 옳지. 엎드려. 옳지. Good. 이렇게 꺼내서 주시고 간식을 이렇게 잡고 하지 마시고 지금 얘가 간식을 잡고도 잘하잖아요.
이거 잘했다. 먼저 먹으니까.
그러면 더 발전을 해야죠. 간식을 이렇게 잡고만 하면 얘네가 간식이 있을 때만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간식 있는 척 해주는 거예요. 엎드려. 잘하면 그때 꺼내서 이렇게 주시고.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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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쏘. 쏘. 빵. 옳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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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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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주세요. 주세요. 아니, 엎드려. 엎드려.
잘했다야.
빵. 옳지. Good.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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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옳지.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를 계속 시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잘한다.
그래서 간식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강아지가 있잖아요.
예.
네.
강아지.
자, 자유시간.
어.
선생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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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선생님 이리 올라가. 옳지, 옳지, 옳지. 이리, 옳지. 여기도 옳지, 옳지. 잘했어요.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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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요. 순댕아 여기도. 순댕아 여기. 순댕 이리. 자, 여기 올라가, 여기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올려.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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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쭉쭉쭉쭉쭉 쭉. 됐어, 됐어. 여기, 여기 올라가, 올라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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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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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순댕아. 야, 여기. <laughs> 자, 이리와. 빨리 와. 다시. 자, 아빠 간다. 순댕아. 가자, 가자, 가자. 점프, 점프.
자, 점프! <laughs>
자, 여기. <laughs> 점프. 어이쿠, 잘했어요. <laughs> 됐어, 됐어. 놀아, 이제 자유시간.
<laughs> 쟤는 막 저거까지 막 다 올라가. <laughs> 야, 자기
나 인기 너무 좋은가 봐.
순댕이 잘래. 야,
그래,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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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쟤 소다 봐, 소다, 소다.
소다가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어떻게 애기가.
예, 예. 아주
소다.
백희 좀 불러줘. 백희. 진짜 빠르네 하나.
소다 순댕이. <laughs> 잘했어요.
그렇게 가르치는 거예요?
네. <laughs>
주세요.
소다도 주세요. 먹고 있어? 소다빵 주세요.
아, 쟤 귀엽다.
소다빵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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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쟤도 하는데 얘는 주세요 못해요.
주세요 어때요? <laughs> 주세요.
아니, 그런 건 안 가르쳤어요.
아니야. 주세요.
<laughs> 얘네들이
주세요. 고백 주세요. 주세요. 그렇지.
얘는 주세요 안 해요, 얘는?
그냥 달래.
에이, 얘는 아니에요. 고백 물구나무.
너 이름이 뭐야?
물구나무. 옳지.
물구나무도 잘하네, 쟤는.
누가 물구나무를 해요?
고백 물구나무.
예.
어떻게
어.
옳지.
물구나무 어떻게 시켜요?
이 친구는 좀 타고난 친구예요.
아,
아유,
그러니까 자꾸 얘는 모든 교육이 다 돼요, 얘는?
쟤 얘가 포메이니아니까?
아, 포메라니안.
얘는 잘해요.
모든 포메가 다 잘하는 거야, 쟤만 잘하는 거예요?
이 친구가 좀 유독 잘해요.
물구나무 하면 알아들어요? 물구나무?
손을 이렇게 내려줘야 돼요. 물구나무!
아, 얘, 그럼 우리 내 소다도 물구나무 사요?
바닥으로 이렇게 내려주면 못 쓰죠, 지금. <laughs>
자, 물구나무
어, 했어. <laughs>
간식 이제 없으시죠?
있어요.
이제 그거 다 쏟아주세요. 이거를 손에 쥐고 계시고, 비닐손에 하면 애들이 오잖아요.
어.
그러니까 쥐고 계시고, 그러고
그쵸, 그쵸.
이거, 야,
이제 애들 그냥 흩어졌을 때 그냥 한 번씩 쏟아 둘러줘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매달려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 먹는 거 없어. 먹는 거 아니다.
안 주시면 돼요. 그냥 모른 척 해주시면 돼요. 그럼 얘는 가요.
근데 또 어떻게 안 야박하다.
없어.
그거를 안 주셔야죠.
<laughs> 어떻게 안 돼, 야박하다.
<laughs> 그걸 주시니까 계속 얘네가 있는 거예요. 그럼 소다 간식이 얘네한테 뺏기는 거고.
맞아, 소다 간식을 뺏겼어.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는 척 해달래.
승장이!
응, 아는 척 해달래.
승장이!
그지?
야, 소다!
소다 해봐. 자기 해봐. 저기 아니. 주세요 해봐. 주세요.
소다!
자기 한번 해봐. 앉아.
엎드려. 빵!
주세요.
주세요!
<laughs> 성공했네.
앉아. 엎드려. 소다 엎드려. 엎드려. 야, 엎드려. 소다 엎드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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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좀만 더 천천히 해주세요.
네. 소다 엎드려. 소다 엎드려.
주세요.
지 엄마라고.
소다야. 소다야, 이따가 언니들 보여줄게.
물구나무. 얘 잘한다, 애기는.
자기 냄새 맡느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응, 혼났다 이거야. 흔들어 주지 마.
소다 이리야. 소다.
소다. 앉아. 엎드려. 엎드려. 여기 엎드려. 아이고, 잘했네.
주세요.
빵. 빵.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아이고, 또 주세요.
주세요. <laughs> 먹어야지. 소다.
소다 앉아. 소다 앉아. 먹느라 정신없어.
눈물 내 다음에 진짜 갖고 와야 되겠다.
소다 앉아. 엎드려. 엎드려. 소다 엎드려. 야, 엎드려. 엎드려. 자, 빵. 아, 먹거든. 빵. 소다 빵. 빵. 주세요. 주세요. 아이고, 잘했다.
계속 그러고 자.
주세요. 주세요. 소다 주세요.
자. 소다 자.
이제 없어. 소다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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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계속, 계속 그러고 있어.
없다. 없다. 주세요. 주세요.
<laughs> 눈 간지럽다 이제.
<laughs> 순댕이 주세요.
소다야, 소다야, 신소다.
순댕이 주세요. 주세요. 소다 주세요. 이제 다 먹고 왔어.
잘했어. 소다 잘했어요.
엎드려. 자, 빵. 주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야, 진짜 잘한다, 소다.
아이고, 잘했네.
소다 진짜 잘한다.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우리 순댕이랑 서봐.
아이고, 우리 이뻐라.
순댕이랑 같이 있어봐.
잘하는데요?
순댕아, 소다야.
얘는 겁쟁이지. 얘 가고 얘가 들어와야 돼.